그 다음 소식은 이건 아마 저희가 여태까지 다뤘던 이제 뭐 반독점 청문회나 아니면 애플과 에픽이 한판 붙고 있는 소식이랑 이거랑 연관이 된 소식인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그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스타트업, 옛날 몇 주 전에 스타트업 협회라는 데가 있대요. 거기서 애플이랑 구글의 그 30%를 그거를 없애달라라는 뭐 그런 류의 그거를 이제 공정위에다가 이제 제소를 했나 봐요. 그래서 공정위 쪽에서 조사가 들어가는 모양인데, 그러는 와중에 네이버랑 카카오는 지금 구글이랑 전쟁에 들어갔다는 소식이에요. 이건 뭐냐면은 아마 구글이 이제 네이버 카카오한테 비슷한 갑질을 했나 봐요. 그래서 니네들 우리 앱 통해서 무슨 디지털 콘텐츠 하려면은 그걸 써라. 그 뭐야, 우리 in-app 구매를 쓰고 30%를 내놔라 라는 소리를 했나 봐요.
in-app 결제만.
그래서 안 그러면은 너네들 앱 다 퇴출시킬 줄 알아라. 그러니까 아마 글쎄요. 아마 제가 알기로 이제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에서 이모티콘 같은 거 하는 거는 이제 애플의 in-app 결제 시스템을 쓰니까 당연히 애플한테 30%를 바칠 텐데, 아마 구글은 굳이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아마 자체 뭔가를 썼나 봐요. 자체 PG를 썼던지 뭐 그런 거 모르겠어요. 저도 안드로이드 버전
아, 그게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그 카카오에서 카카오 초코라는 그 화폐 단위가 있는데, 그 네이버 쿠키 충전하듯이, 네이버에서 웹툰 볼 때 쿠키 충전하듯이 그 카카오도 그 in-app 결제로 충전을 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그 카카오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그 신용카드나 그냥 카카오페이 같은 걸로 결제를 해가지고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하면은 수수료가 안 떼지고 그냥 카카오 자체에다가 충전을 하면 더 싸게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카카오 이모티콘 홈페이지로 들어가면은 그 홈페이지에서 뭐 2,000원인가 해가지고 뭐 할인 받아가지고 구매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마 그것 때문에 이제 그 살짝 pay gate가 두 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in-app 결제로 구매하는 거, 그 다음에 자체적으로 초코를 뭐 다른 데로 들어가서 충전하는 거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럼 이제 그 초코를 빼라고 했겠구나. 느낌상. 그랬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지금 초코를 빼라는 건 아니고 뭐 아마 그 결제 방법을 남겨놨나 보죠. 그 이제 안드로이드 버전에다가.
따로 들어갈 수 있게 경로를 냅둔 게 아닐까요?
그렇게 뭐 약간 포트나이트처럼 비슷하게, 예.
뭐 카카오페이랑 연동을 해놨다던가.
그래서 지금 이게 되게 흥미로워요. 왜냐하면은 <laughs> 그러니까 해외에서는 애플이랑 이제 에픽이 싸우는 것 때문에 이제 팝콘 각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이폰은 거의 뭐 점유율이 20%는 되나요? 20%쯤밖에 안 되지 않나? 그러고 대부분이 다 안드로이드다 보니까 이제 구글한테 이러잖아요. 대부분이 안드로이드 쓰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좀 그런 아이러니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laughs> 그리고 해외에서는 지금 구글, 그러니까 에픽이랑 지금 하고 있는 것도 구글 얘기는 거의 없거든요. 지금 보니까 결국 저희 지난번에 다루고 나서 뭐 애플이 결국 예고한 대로 이제 포트나이트를 아예 그냥 앱스토어에서 완전히 이제 관장하던 이제 에픽게임의 개발자 계정 영구 정지를 시켜버린 상태고, 그 다음에 이번에 오늘인가? 오늘 아침에 에픽에서 다시 한번 이제 가처분 신청서를 다시 제출을 한 모양이더라고요. 그 부당하다고 포트나이트 없앤 게. 그래서 그거는 뭐 그것 빼고는 딱히 지금 업데이트할 상황은 없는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비슷한 싸움이 일어나려고 하고 있다. 이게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에픽하고 애플이 싸우는 것보다 더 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네이버랑 카카오가 지금 둘이서 우리나라에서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IT 대기업 두 군데에서 뭐 삼성 빼고 삼성전자 빼고 근데 이제 IT 뭐라 그래 서비스 대기업 중에 두 군데가 지금 이제 구글이랑 한판 붙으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더 큰 소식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좀 더 지켜보는 걸로. 아마 공정, 예.
물론 안드로이드는 좀 경우가 다른 게 여러 앱스토어가 있고 구글 앱스토어 말고도 이걸 계기로 카카오 아, 안 되겠다 우리도 자체 앱스토어 할래 네이버 그럼 나도 이러면서 앱스토어 뭐지 파편화가 아주 심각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잠깐 드는데 뭐 아니면 삼성 앱스토어로 가버리던가 갤럭시 스토어인가요?
아,
원스토어, 원스토어.
원스토어. <laughs>
원스토어는 어디 거야? KT 거 아니에요, 그거?
아, 통신사들 다 같이 한 게 원스토어였나요? 그게?
예, 예.
네, 맞아요.
그거 써요? 사람들이?
<laughs>
<laughs>
아, 네. 그래요.
갤럭시 스토어는 조금씩 쓰는 것 같은데 왜냐면 갤럭시를 깔면 다 깔면이 아니라 사면 당연히 다 깔려있기 때문에 실수로 눌러서 거기서 좀 까시던데
그리고 갤럭시 워치 같은 거 워치 페이스 다운받으려면 제가 알기로는 무조건 갤럭시 스토어 써야 되는 걸로 알거든요.
원스토어에서 앱 샀다는 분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실제로 쓰는지 모르겠네요. 뭐 아무튼
열심히 보도자료는 뿌리고 있나봐요. 원스토어 치니까 6시간 전에 구글 F 수수료 논란 바라보는 원스토어가 웃는다 이러고 <laughs> 기사가 하나 떴어요.
약간 제목이 진짜 전형적인 예, 좀 냄새나는 기사인데 뭐 아무튼